안녕하세요. 월간동덕 프레젠테이션 편을 함께할 안서영입니다. 오늘 프레젠테이션 편을 함께 해주실 이혜정 강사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프닝 방법이에요.
어,
매번 오프닝이 똑같으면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할까요?
아니요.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내 발표가 조금 더 빛이 나고 사람들로 하여금 아, 열심히 들어야 되겠다 이런 동기부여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아이스 브레이킹 오프닝을 하면 됩니다. 본론적인 어떤 이야기 할 거리가 있는데 그 얘기를 꺼내기 전에 약간 서로의 어떤 거리감을 좁히고 그리고 긴장감을 좀 낮추는 가벼운 대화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음, 어,
서로의 안부를 묻거나 날씨라든지 계절성에 대한 어떤 멘트를 해주거나 그 공간에 그 조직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이슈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은요. 동기부여를 일으키는 바로 오프닝 멘트예요.
어, 네.
교수님의 강의인데 그 교수님의 강의는 평소에 너무 지루한 거야.
음, 네.
그래서 학생들이 잘 안 듣고 막 딴짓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교수님은 오늘 이 강의가 너무 중요해. 왜냐면 중간고사 문제를 오늘 이 수업에서 낼 거거든. 네, 그러면 그래서 집중을 시키기 위해서 교수님이 이런 오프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완전 열심히 들어야겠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중간고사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잘 들으면 분명 에이 학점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어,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완전 열심히 들을 것 같아요.
맞아요. 동기를 유발하는 이런 오프닝 멘트를 고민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또 하나 동기부여의 하나는 위협소구라는 게 있어요. 네, 위협소구 좀 무섭죠?
네.
오늘 이 강의를 듣지 않는 친구들은 분명히 F 학점을 받을 겁니다. 라고 반대로 <laughs> 위협을 하는 거죠. 해야 되겠다. 이거 안 하면 내가 손해보겠다. 이런 감정을 자극하는 멘트가 바로 위협소구 오프닝 멘트예요.
음,
오프닝 멘트를 하는 세 번째, 바로 컨셉에 대한 약간 맛보기 타임을 주는 겁니다.
어, 음.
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약간 본론의 내용을 약간 요약해서?
음. 어, 맞아.
맞아요?
어, 제 학생 중에 졸업 발표회를 앞둔 학생이 있었습니다. 디자인 학과였어요. 의상 디자인.
어,
어떤 드레스를 이제 본인이 디자인을 했고 그것을 하나하나 작품별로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제 소개하는 그런 발표였는데요.
네.
그 컨셉 자체가 인형과 꽃이었어요.
음,
그래서 오프닝 멘트를 뭘 할까 이제 하다가 여자의 감성은 어려지고 싶고 꽃처럼 아름다워지고 싶다라는 그 감성을 자극해서 오프닝 멘트를 같이 짠 거예요.
어,
나이에 상관없는 여자의 어떤 젊음과 그리고 화려함을 이 의상에 담았습니다.
음.
라고 시작을 한 거예요. 어때요?
완전 궁금해요.
그렇죠. 교수님들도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어떤 아름다움? 여자의 어떤 감성을 자극했을까라고 굉장히 궁금해하면서 집중해서 지켜봤다고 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오프닝 멘트를 짜는 방법. 첫 번째는 아주 가볍게 친근한 느낌으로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바로 이제 동기부여, 위협소구 또는 뭐 감성소구 또는 어떤 베네핏, 이익을 내, 내세우면서 꼭 들어야 돼 라는 동기부여 유발하는 게 있고, 약간의 컨셉을 약간 흘리면서 맛보기 타임을 주면서 내 작품에 대해서 약간 기대감을 일으키는 방법이 있어요.
네.
어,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신경을 쓰셔서 멋진 멘트를 만들어서 기대감을 높이시면 그 뒤에 진행이 훨씬 더 잘 되고요. 훨씬 사람들에게 더 잘 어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다음이 마지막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아, 아 슬퍼, 어떡해.
아!
어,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콘텐츠도 제가 열심히 준비해올게요.
네. 네, 다음 달에는 더 유익한 콘텐츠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